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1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되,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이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습니다. 왕관을 씌운 것은 유다의 통치자는 자신이 아닌 요아스요, 자신은 그의 종에 불과할 뿐임을 공표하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은 요아스가 받아야 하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책을 준 것은 왕좌에 오르면 반드시 율법책을 곁에 두고 묵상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것입니다. 이러한 명령은 지도자에게만 주신 명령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요 영혼의 구원을 얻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름을 붓게 됩니다. 성경은 기름 부음을 왕이 되는 필수 예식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을 삼게 됩니다. 그리고 무리들은 박수를 치며 왕의 만세를 부르게 됩니다. 아무도 이 소리가 아마 대단히 컸던 모양입니다. 13절을 보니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갔다고 했습니다. 가보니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요아스를 왕으로 삼는 대관식이 거행되고 있는 장면을 그녀가 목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달랴는 사악하기 그지없는 악인이었습니다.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에 갔다가 피살되자 왕의 혈통, 즉 아하시야의 아들들을 모조리 학살했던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할머니가 손자들을 모두 죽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녀는 왕위를 장악했고 어느덧 7년이라는 세월이 접어들고 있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이세벨의 딸로서 바알을 숭배하였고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신을 섬기도록 죄를 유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가 왕자를 숨겨두었다가 7년째 되는 해에 왕자로 하여금 왕에 오를 수 있도록 거사를 주도했던 것입니다. 14절을 보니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었다고 했습니다.
요아스는 그 당시 7세에 지나지 않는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모든 이들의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고 나팔을 불고 만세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한 다윗 가문의 혈통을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즉 백성들은 그가 유다를 정통성 있는 신정왕국으로 회복시켜 주리라는 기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이 일을 통해 큰 영광을 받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와 대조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달랴입니다. 먼저 그녀는 몹시 분통해 했습니다. 자기가 장악했던 왕위를 손자 요아스에게 빼앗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14절을 보니 아달랴가 옷을 찢었다고 했습니다. 옷을 찢는다는 것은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통회할 때 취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억울하고 분할 때 옷을 찢습니다. 지금 아달랴 행동은 왕위를 빼앗길 것에 대한 억울함과 분함을 이기지 못해 옷을 찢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아달랴 행동이 뻔뻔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달랴와 같은 모습을 버리지 못하고 그녀처럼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잘못은 내가 해놓고 오히려 기분 나빠하거나 오히려 욕설을 퍼부을 때가 있습니다. 사실 잘못을 빌어야 할 쪽은 나인데 오히려 사과하러 오지 않는다고 씩씩거릴 때가 있습니다. 이런 성품을 버리지 않는다면 아달랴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나의 잘못을 정확하게 관찰하고 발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 아달랴와 같은 죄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그녀는 의로운 일을 향해 반역이라고 외쳤습니다. 14절 하반절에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반역은 자기가 해놓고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 반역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고 내 마음에 거슬리는 사람은 형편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뜻에 함께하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자요, 나의 뜻에 반대하는 자는 말이나 행동은 죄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모르긴 해도 이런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리라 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지 못하고 본이 되지 않는 성품들은 빨리 제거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대조되는 두 사람의 기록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백성들인 우리의 정체성과 삶의 방향을 짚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또 어떤 자리에 서 있어야 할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아름다운 삶이 곧 복음이요, 기쁨이며 주님의 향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이 아니라 없으면 안 되는 사람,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가르치는 모습대로 여러분이 속한 모든 것에서 복되고 요긴한 사람으로 꼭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